방법. 첫 번째, 이제 이거 무슨 뜻이냐? 수식을 입력하겠다라는 뜻이에요. 2번, 여기까지는 내가 사용할 수식의 이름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3번 뭐예요? 처음 시작 괄호, 끝 괄호. 이거는 공통 문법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가 시작과 끝을 나타낸다. 그 다음에 4번, 이 괄호 안의 문법은 함수, 수식마다 전부 다 다르다. 이 괄호 안의 문법은 수식마다 달라요. 자, 그 다음에 if 가지고 또 설명을 해볼게요. 여기 썼던 거. 2번, 2번의 함수 이름은 if라는 함수예요. 자, 여기 average는 이름 그대로 뜻이 평균이라는 뜻이고요. 그러면은 여기 문법은 지정한 범위 내의 숫자를 평균 낸다. 말 그대로예요. 평균이라서. 그러면 if는요, 가장 많이 쓰는 건데 참과 거짓에 따라서 결과를 출력한다. 그냥 뭐를 출력할지 미리 정해주는 거예요. 3번 공통문법이죠. 시작과 끝이에요. 그럼 이 안에 나오는 순서는 콤마로 그 데이터를 구분해요. 자, 그럼 여기는요, 총 몇 개가 있냐면은 앞에 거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럼 이거를 A, B, C로 적어 볼게요. 안에 A, B, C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데이터가 세 개가 들어있어요. 그러면 A는 조건, B는 이 조건이 참일 때 출력할 결과값, C는 저 조건이 거짓인 경우 출력할 결과값, 이렇게 입력하는 거예요. 그래서 if 여기 A1이 이렇게 여기가 1이면은 여기가 1이면 A38이 1이다. 이게 조건이고요. 1이면은 정답, 아니면은 오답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래서 참이면 정답, 거짓이면 오답. 근데 빈칸이니까 오답이죠. 2번 넘었어요. 오답이죠. 1번 넣으면 정답으로 바뀌거든요. 그래서 조건에 따라서 결과값을 출력하는 함수예요. 그래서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 중에 하나입니다.